예, 템 판답니다.
예, 지금
지금
템판답니다.
예, 고대 조합석이라 너 조용히 해봐.
예, 사실 분.
장사 좀 하게. 아, 지금 내가 지금 몸이 안 좋아서 긴 시간은 못 하고 그냥 뭐 장비 좀 팔라고 동생 방송하고 있길래 좀 빌렸어요. 왜 웃어 다. 예, 템파베 합니다. 예, 같이 좀 먹고 삽시다. 그 정지호로 김발 주시면 되는데 왜 웃기냐? 웃기면 팬가입. 밥은 먹었냐?
예, 밥은 뭐 아까 방송 키기 전에 잠깐 편의점 가서 먹고 왔어요, 형님.
예, 밥은 아까 방송 먹고 왔어요.
그래. 너 우리랑 같이 막 그 디코하고 그러면 정신이 없을 거야.
예, 아 괜찮아요, 형님.
예, 아, 괜찮아요.
좋아해서.
처음엔 다 그래.
그쵸, 형님.
<laughs> 처음엔 다 괜찮다고 얘기하는데 좀 지나면은 형님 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막 이러거든. 네, 뭐 그러지 마라.
네, 알겠습니다, 형님.
예, 알겠습니다.
안 변할게요.
잠깐만 거래 들어왔다. 자, 예, 고대 조합석이에요. 예, 마이크 좀 끌게. 이렇게 해서 방송해요.
예, 알겠습니다. 아, 지금 템 파신다니까 그 형님이 그 SCV를 빙의하셔서 템 캐고 있거든요. 혹시 템 뭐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은 긴말 하세요. 긴말. 긴말 하시면은 형님이 이제 템 파시니까. 예, 형님.
예, 형님.
그 뭐냐. 너 왜 웃어? 너, 그 뭐, 고대 조합석 뭐가 비싸냐?
치피가 비싸요, 형님.
치피가 비싸요, 형님.
어?
치명타 피해량이랑 그
치명타 피해량이랑
어,
모든 공격력이 좀 비싸요.
모든 공격력이 좀 비싸요.
어, 너 뭐 팔 수 있냐?
저요?
저요?
어,
저 팔 거 없어요, 형님. 하나도 없어요.
팔 거 없어요, 형님. 하나도.
아니, 그게 아니고,
예.
예.
형이 장사하는 거 진짜 귀찮아해서 너한테 줄
예.
예.
테니까 네가 가서
예.
예.
팔아와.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아, 예, 알겠습니다.
얼마에 팔면 될까요?
나 총군이거든.
얼마에 팔,
예.
예.
어, 그 뭐, 그, 모르지, 형이. 너 나중에 그
아,
아,
방송 녹음 봐갖고 형이 다 볼 테니까 자료
알겠습니다, 형님. 예.
예.
남는다. 이거 띵 까먹으면 뒤진다, 진짜 너.
아, 형님, 안 그러죠.
아, 형님.
예.
그죠.
그치, 형이.
조금만 먹을게요, 형님.
조금만,
뭐?
한 10% 정도만.
한 10% 정도만.
10%?
예. 10%면 괜찮잖아요, 형님.
10%면 괜찮잖아요.
형님, 예.
일단은, 형이 디스코드에 계속 있을 거야.
예.
계속 있을 거니까, 너 팔리는 거 목이 안 나와.
예, 예. 예.
팔 자신 있는 것만 얘기해봐.
팔 사실 치명타 피해.
사회자님 치명타 피해.
수연사랑님 에드벌룬 6개
어.
그 다음에, 그, 모든 공격력.
감사합니다.
모든 공격력.
그 다음에,
아, 우리 회원님 생각이 감사합니다.
예, 그 다음에 뭐, 그 정도?
그 다음에 뭐, 그 정도?
예, 모든 스탯 증가.
예, 모든 스탯 증가.
그 정도?
얼마, 그렇게 한다고?
그 정도?
예.
예.
알았어. 그럼 지금 내가 너한테 개인
그 다음에 뭐
그다음에
거래
전설 목걸이 이런 거 있으시면은 치피 얼마에,
전설 목걸이
보내.
치피 얼마에, 형 얼마에 살 건데요?
형 얼마에 살 건데요, 투루명이 형? 5개 보내셨는데?
5개 보내주는데 모든 거는요?
모든 공격력 싸게 팝니다 형님들. 모든 공격력 2500 다이아. 존나 싸. 지금 3300 다이아거든? 근데 모든 공이 실험해보니까 거의 사기더라고.
싸게 팔면 뒤진다.
치명타 피해량 최저가에 드릴게요. 모든 셋이랑 3000에 다 팔았어?
야, 가미야.
예 형님.
예, 형님.
형이 너한테 몇 개 보냈냐?
잠시만요.
잠시만요.
너 감을 생각 하지 마라.
지금 아 당연하죠 형님.
물어보면 다 나온다.
예. <laughs> 2개.
어,
예.
<clears throat> 예.
하여간 금액별로 해서 엑셀 파일로 작성한 다음에 그거 나한테 딱 보내.
예. 예, 알겠습니다 형님.
알겠습니다, 형님.
나 방송 지켜보고 있을 거야.
<laughs> 예, 알겠습니다 형님.
알겠습니다, 형님.
어.
예. 형님 팔지 말래.
야,
예 형님.
예, 형님.
너, 씨, 형이 그토록 너를 믿었건만 그게 한계냐?
아니 형님, 근데 이게
아니, 형님, 근데 이게
야, 근데 있잖아.
적혈이 3000에 팔았다는데 저희가 자존심이
네, 저희
야,
있지 않을까요 형님?
자존심이
자존심 같은 소리 해라, 씨. 야, 이거 조합석 어떻게 보냐?
조합석이요, 이거
조합석이요, 이거
어, 그래.
거래소 누르시면요,
거래소 누르시면요,
어,
여기 고대 조합석
이 고대 조합석
어,
치시면은
치시면은
어,
여러 개가 나와요 형님.
여러 개가 나와요.
어.
여기서 두 번째 거가 치명타 피해입니다.
여기 두 번째 거가 치명타 피해입니다.
아, 두 번째 그거 치명타 피해야?
예.
왜 안 돼?
고대 조합석 치시고 여기 두 번째 혹시 방송 보이시나요 형님?
고대 조합석. 두 번째 혹시 방송 보이시나요?
고대 무기, 고대 조합석.
조합석입니다.
조합석입니다.
예.
아, 띄어쓰기가 형이 안 돼. 고대 조합석.
아, 예, 예. 두 번째 거가
예.
어,
치명타 피해거든요.
두 번째 거가 치명타 5천 다이아 지금 올라.
근데 5000 다이아 지금 올라와 있네요.
형이 샀어. 지금부터 고대 조합석 8천이 제일 싼 거니까 6천에 팔아, 이 새끼야.
예. <laughs> 알겠습니다, 형님.
장사 졸라 못하네, 이씨. 짜증나게, 이씨.
아, 이 방법 있네, 형님.
자,
형들, 조합석 시세 8800이다. 조합석 시세 8800이다. 없다, 시세가. 8800이야, 지금. 어떡하냐? 존나 비싸네, 이거. 고대 조합석. 와, 미쳤다. 조합석 시세가 8800이야. 자, 싸게 싸게 팝니다. 가미상점. 치명타 피해 모든 공격력 팝니다. 거의 절반 가격이지. 절반에 팝니다. 치명타 피해 3개?
가미야. 야, 너 스킬 강화석 필요하냐?
아니 형님, 저 필요 없습니다 형님.
아니, 형님, 저 필요 없습니다.
저 준비해놨어요.
Ancient 스킬 강화석도 필요 없어?
예, 필요 없습니다 형님.
예, 필요 없습니다.
아무것도 필요 없어?
예, 괜찮아요.
아쉽다. 그거 좀 팔라고 하려고 했더만은.
아,
형님 제가 팔아드릴까요
어,
형님, 제가 팔아드릴까요?
그거?
골드빈스님 애드벌룬 6개
어, 아,
팔아드릴까요?
감사합니다.
팔아드릴까요?
괜찮아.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네, 알겠습니다.
다른, 고생하고 있는데 다른 애도 시켜야지.
예.
총 판매 금액이 25,000 얼마 있냐 너 지금?
지금 25,000원 있습니다.
2만.
25,000원.
25,500원이요.
그렇구나.
예.
사줘 일단.
<clears throat> 형님, 이거 25,000원짜리 아닌데요, 형님?
이거 25,000원짜리
곰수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22,500 빨리 사. 형 힘들어. 이런 거 취소하기 짜증나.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구매했습니다, 형님.
구매했습니다, 형님.
그래.
아, 감사합니다, 형님.
아, 감사합니다, 형님.
뭔 그런 말을 빨리 팔아. 돈 없어.
아, 이거 팔라고요, 다시?
아, 이거 팔라고요, 다시?
뭐.
아, 알겠습니다, 형님.
아, 알겠습니다, 형님.
<laughs> 아, 이거 저 주신 거 아니에요?
미친.
이거 아니에요?
아, 열받아.
아니, 형님, 이거 저 주신 거 아닙니까?
DDKSS님 별풍선 1개
형님, 제 돈도
형님, 저
감사합니다.
있었는데요?
지금도 있었는데요?
아.
거기에 제 돈 1,000원 있었는데요?
형님, 제 돈 1,000원 있...
청나가네님 에드벌룬 6개 감사합니다.
야, 형이 너 지금 그거 팔라고 네가 판다고 해서 줬지, 그치?
예.
예.
팔았지?
예.
예.
그 다시 물건을 줬지?
예.
그거 팔면 되지, 그치?
아, 그렇네요, 형님.
아, 그렇네요, 형님.
생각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그래, 인마. 아, 똑똑한 애들이 없어. 알았어, 지켜보고 있을게.
예, 알겠습니다, 형님. 내 다이아 사라졌는데, 형님, 형들. <clears throat> 다이아가 지금 50다이아 남았는데? 내 다이아 어디 갔는데? 다이아 50다이아 있는데? 다이아 어디 갔어? 다이아 그래 좀 있었는데?
우타우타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우타 형님 감사합니다.
가미야,
예, 형님.
예, 형님.
예.
형이 그럴 수 없잖아. 그냥 이렇게 다 가져간 것 같아.
예.
그래갖고 이제 빨리 좀 팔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쵸, 그쵸.
그래서 형이 1시간 동안에는 올려놓게. 개인 거래 한번 봐봐. 딱 1시간이야.
아, 예, 알겠습니다.
형이 자야 되니까.
예.
잘 때 형이 모든 물품 다 취소하고 자거든.
아, 형님!
아, 형님!
1시간 뒤에 오자.
잠깐만요! 형님! 이거 뭐 어떻게 살 건데? 아니야, 돈 없어. 나 충전도 지금 안 되거든. 농담, 통장 잔고 0원인데? 아, 이거 어떻게 파는데? 잠깐만. 잠깐만. 이거 그림의 떡 아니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저 어떻게 벌지? 아니, 구매 취소를 이걸 왜 해요, 형님? 빌려줘. <laughs> 잠깐만. 잠깐 치명타 피해나. <laughs> 사실 분. 어떡하지? 잠깐만. 아니, 못 사, 이거. 만다이아인데. 58다이아 있어, 이거.
추천즐겨자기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어허, 아이, 팬클럽 감사합니다. 만다이아 싼데 못 사.
네, 고객님, 부르셨습니까? 러시앤캐시, 정지호라고 합니다. 네, 얼마가 필요하시다고요?
형님.
형님.
이거 더 아래로 안 되는가요, 형님?
네, 얼마 필요하시다고요, 고객님? 네, 이자가 200%입니다. 법 터지거든요.
<laughs>
1%. 네. 시간당 200%입니다.
아니,
얼마 필요하신 거죠?
제가 지금 만 다이아가 필요하거든요?
제가 지금 만나야 필요하거든요.
만다이아요.
예, 예, 예.
시간당 200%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안 갚으실 경우에, 예, 그렇죠.
시간당 200%요?
도로 가나 뭐로 가나 1시간 내로 무조건 팔아야 된다는 그런 결론이 나오는 건데, 뭐 선택은 직접 하시면 됩니다. 찾으세요.
알겠습니다, 형님. 잠깐만. 아, 잠깐만, 어떡하지?
다 팔아도 안 돼, 잠깐만. 근데 설마로 <clears throat> 내가 템을 싸게 처분했어. 취소하실 것 같은데, 이거? 돈을 만들어도 9,900에 취소하시는 거 아니냐, 이거? 보존석 얼만데? 연마제 뭐야? 연마제 300다이아 판다, 형들. 연마제 됐다. 맞다. 나 40개 있다. 300다이아 판다. 10개 300. 잠깐, 얼만데 지금? 존나 싸잖아. 380다이아라고? 연마제 존나 싸네? <clears throat>
산다. 개당 250씩에 다 산다. 잘 생각해. 수수료가 10%가 붙기 때문에 나한테 팔면 275다에 판매하는 거야. 30개 다 산다. 가뜩이나 조합할 게 많거든.
가겠습니다, 형님. 팔겠습니다.
아, 그래.
275다이아인가요, 형님?
275다이아가요.
275다에 지금 싹 다 팔면 돼.
형님 올려드렸어요, 형님.
이거 올려드렸어요, 형님.
아.
<clears throat> 구매하셨나요?
하셨나요?
<laughs> 잘 쓸게, 40개. 미친놈. 40개를 250다에.
형님, 지호 형님 잘못했습니다. <laughs> 형님 이거 다시 돌려주시면 안 되나요, 형님?
돌려주시면 안 되나요, 형님?
돌렸어, 다시. 저, 치명타 조합석하고 무기 조합석은 팔아서 네 용돈하고, 그 귀걸이 나중에 꼭 맞춰야 된다, 그런 거. 형 이제 쉬러 갈게.
팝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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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게 팝니다. 싸게 팝니다. <clears throat> 싸게 팝니다. 싸게 팝니다. 이거 얼만데? 4,000 하나? <clears throat> 팝니다. 싸게 팝니다. 연마제 다 털렸어. <laughs> 40개 다 살렸어.
메리티푸딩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아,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다시 모으면 돼. 다시 모으면 돼. 다시 모으면은. 다시 모으면 돼. 다시 모으면 돼. 다시 모으면은.
아, 다이아가 다 사라졌어. 연마제요. 연마제는 저한테 오세요. 예, 연마제 390인데요. 예, 40개 275에 팔았습니다. 예, 얼마지 한 개에? 0.5원인가요? 40개 얼마지? 아, 5다이아네. 5다이아네요. 예, 연마제 하나에 5다이아 정도 하네요. 예. 왜 이렇게 팔았지? 아니, 한 개에 275원에 사신다 그래가지고 그냥 올렸지. 미션 좀 말. 내가 맛집이냐, 형들. 나 안 당한다, 이제. 이제 안 당한다. 이제 안 당한다. 지금은 안 당한다. 이제 안 당하지. 한번 당했는데 이제 정신 차려야겠다, 똑띠. 어, 팔렸다. 어? 이거 싸요? 원래 이렇게 싸? 아, 비싸? 얼만데 이거? 뭐야? 무기 비싼 거야 이거? 아니 형들, 이거 무기 비싼 거냐? 왜 바로 팔려? 무기가 근데 없는데 9,000다이아짜리야 이거?
뭐 팔렸냐?
예 형님.
형 즉각 즉각 카톡으로 소식 온다. 뭐 팔렸냐?
형님 거 정영석 제가 싸게 팔아버렸어요.
형님 거 정량도 제가 싸게 팔아버렸어요.
얼만데? 이거 9천 이상, 9천 이하에 안 파는 건데.
그 절반 정도 팔았습니다 형님.
그 절반 정도 팔았어요.
절반 그 얼마 있어?
지금 4,000원 있어요.
지금 4,000원 있어요.
4,100원.
4,000원? 4,100원? 조합석 팔아서 갚어. 그러면 돼. 뭐 어렵다 그래. 자, 그러면 지금 형이 개인 거래 볼게.
예.
아, 그걸 못 자게 하네. 자, 개인 거래. 4,000이라고 했냐?
예.
예.
아이, 가미TV 될 뻔했네. 자, 거래 걸어.
형님 이거 가격이 연마제가 저기 400원인데요?
형님 이거 가격이 얼마인가 지금 400원
뭐라고?
10배가 뛰었네요?
10배가 뛰네요.
그럼 그거 취소하고 잡템 하나 올려줄까? 한 개라도 딱 그거 팔았어. 연마제 보면 연마제 감이 얼마나 좋아. 빨리 사. 형 돈 없어. 과금해야 돼. 아, 힘들어. 밤새겠네, 씨.
템이 왜 이렇게 안 나와?
형님,
음,
저 아무것도 안 남았습니다, 형님.
음?
아무것도 안 남았어요, 형님. 이 무기랑, 예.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형 기분 나쁘다 지금 아이템 안 나와서. 어? 네가 돈 없는 거하고 나하고 뭔 상관이야? 맞지?
그렇게 맞죠?
너 나랑 가족이야?
그 말도 맞긴 하죠. 아, 그건 아니죠, 형님.
아니잖아. 그치? 같은 길드 동맹, 어? 그런 느낌이잖아.
예, 형님.
형 자꾸 화나게 하지 마. 어?
알겠습니다, 형님. 혹시 만만이 형님 길드 가입 조건 아시는 분 계신가요? 만만이 형님네 길드 가입 조건 혹시 아는 형님들 계세요? 거기는 뭐 장비 지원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clears throat> 아니, 여기 있다가 다 뜯길 것 같아요. 예. 지금 남은 돈이 지금 상처밖에 안 남았는데, 지금 3000 다이아 남았어요. 400 다이아 남았습니다. 예, 418 다이아. 아, 백수면 수석 합격이야? 아, 뭐 24시간 길드 가입 조건인데 24시간 뭐 풀잡인데 뭐 완벽하네. 내가 조건이 지금 완벽하네. 거의 뭐 우수한 인재네. 내가 인재상이네.